안녕하세요. 수니네 텃밭입니다. 오늘은 비도 오고 그래서 팥을 심으려고 그래요. 단팥. 팥죽 써먹고 하는 팥. 저희는 팥죽 그런 거보다 주로 밥을 해서 먹는 거를 좋아해서 그거를 해 먹으려고 지금 심고 있는데, 이야, 여기 나무 저기 이렇게 썩어 있어서 이게 굼벵이 같은 게 있었나? 저기가 두더지가 엄청 굴을 파놨네요. 이거 여기다 심어도 날라나 모르겠네. 그래서 팥을 심고 있습니다. 이거는 박주가리. 띄엄띄엄 심으라고 하는데 이건 박주가리 씨네요. 오, 여기 박주가리 이것도 열렸던 거네. 이렇게 하면 또 박주가리 많이 나올 텐데. 저 윗집, 저기 저쪽 길 건너 그 언덕에 할머니가 팥을 매년 심으시거든요. 그래서 그 할머니 심을 때만 기다리고 있다가 우리도 그 시기에 맞춰서 심는데, 저번에 왔다 가다 보니까 할머니 심으셨더라고요. 근데 오늘 비 오고 그래서 지금 심으면 촉촉하니 잘 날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우리가 아, 그 할머니 진짜 날짜 잘 맞춰서 심으셨다고 그러면서 우리도 심고 있습니다. 열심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 심었는데 <laughs> 이게 물에 버렸네. 날라면 나고 말라면 말고 끝에까지 다 심어라. 아, 됐다. 다 심었습니다.